자, 오늘 테스트 해볼 거는 제가 맨날 쓰던 월척조구 카드채비 열 칸짜리, 요건 하야부샤 카드 여섯 칸짜리거든요. 요거 오늘 열 번씩 딱 캐스팅을 해서 고기가 얼마나 잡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채비는 각각 다섯 칸하고 어시스트 한 칸으로 다섯 칸 했는데 지금 십 피트 로드에 릴까지 내려와요. 어, 다섯 칸 보시면, 자, 첫 캐스팅, 이제 첫 번째 캐스팅을 했습니다. 자, 바닥을 훑고 있죠. 입질은 없어요. 네, 두 번째 캐스팅입니다. 입질이 없어요. 두 번째 입질이 없어요. 자, 캐스팅 메타지그를 한 사십 그램 정도로 바꿔볼게요. 그 다음에 무게를 십 그램 정도 올렸어요. 자, 다섯 번째 캐스팅. 어, 왔다 왔다. 오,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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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사이즈 좋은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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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일단 요 앞에 여가 좀 깊기 때문에. 어, 빠졌나? 아, 묵직했는데 빠졌나? 어, 있어요 있어 있어. 전갱이 한 마리. 나 전갱이 사이즈가 나름 괜찮네. 열채도 옆에다 갖다 놓고. 전갱이가 붙습니다. 어, 전갱이 사이즈 이십, 이십 점 오. 다섯 번째 캐스팅 만에 첫 고기 나왔어요. 전갱이가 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자, 바닥 찍었고. 여섯 번째 캐스팅이요. 요거 일곱 번째. 왔다 왔다 왔어요. 어우, 왔어 왔어. 전갱이가 왔어요. 그것도 콩전갱이는 아니에요. 한 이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느낌에. 자, 딱 한 이십 되겠다. 일곱 번째 캐스팅 만에 두 마리. 카드 채비가 바늘 질이 좋네요. 여덟 번째는 이대로 끝났고, 아홉 번째, 자, 바닥 찍었고, 마지막 열 번째 왔다. 자, 태우고요. 태우고 태우고.
자, 자, 많이 태웠어. 많이 태웠어. 자, 처음에 태웠어요. 두 마리. 그래서 총 열 번 캐스팅에 하야부샤 카드는 전갱이가 총 네 마리 나왔거든요. 카드 채비 바꾸고. 자, 채비는 다 됐어요. 월척조구 카드 채비 다섯 칸, 어시스트 훅은 요거 카드 한 칸 잘라서 넣고 총 여섯 칸, 똑같은 조건입니다. 근데 첫 번째 캐스팅 진짜 궁금하네요. 하야부샤 카드는 전갱이가 총 네 마리 나왔거든요. 근데 뭐 한두 마리 차이 같으면 별로 의미가 없고요. 배 이상 조과가 차이 난다면 의미 있는 실험인 것 같아요. 일단은 하야부샤는 총 네 마리, 똑같은 사람에 똑같은 로드에 똑같은 합사에 똑같은 릴로 똑같은 무게에 아직 활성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고기들도 많지는 않은 것 같고, 여기가 고기가 많으면은 던지면 무는 자리인데 캐스팅은 두 번째입니다. 어, 왔어. 왔어. 더 달기 위해서 어, 두 번째 캐스팅 만에 왔어요. 한 마리 빼뱅. 한 마리. 사이즈는 비슷해요. 이십 정도. 자, 두 번째 캐스팅 만에 한 마리. 자, 월척조구 카드 채비로 합사는 지금 이 점 오를 쓰고 있습니다. 채비를 밑걸림 걸리면 뜯어내려고. 로드는 십 피트 로드에 사천 번 릴, 합사 이 점 오 호, 메탈지그 사십 그램, 카드 채비 다섯 칸, 어시스트 한 칸에서 총 여섯 칸이에요. 자, 바닥 찍었고. 그렇죠, 그렇죠. 오, 씨. 제가 이거 좀 신경 써서 그런가? 왜 이렇게 잘 잡히지? 일단은 세 번째 캐스팅만에 두 마리. 저쪽에 오늘 좀 빠르기 빠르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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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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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오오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한 마리 아니, 한 마리면 사이즈 좋다. 한 마리면 사이즈 좋다. 어이구, 묵직하다. 묵직합니다. 제발 두 마리만 아니어라. 아, 사이즈 좋아. 전갱이. 오우씨. 전갱이가 이번에 사이즈 좋은 게 올라왔어요. 어우, 크기 봐라. 역시 월척조구가 가성비 이십일, 이십일. 와. 자, 다섯 번째 캐스팅 만에 총 세 마리 바짝 따라가고 있어요. 한일 대결.
자, 카드채비 한일 대결. 왔다 왔다 왔어요. 어씨, 폴링 바이트. 천천히 입 뜯어질지도 모르니까 최소한 한 마리. 지금 여섯 번째 캐스팅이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 만에 지금 총 일단 동점. 어. Nope. 아, 중간에 떨어졌다. 중간에 떨어졌어요. 일곱 번째. 총 세 마리 떨어진 거는 숫자에 포함을 안 하겠습니다. 자, 한일 대결. 쪽국 대 대한민국. 자, 아홉 번째 캐스팅입니다. 자, 열 번째 캐스팅. 오, 열 번째. 아, 자, 달았어요. 달았어요. 열 번째, 열 번째. 자, 한 마리 더 달려고 했는데 안 달리네요. 자, 카드채비. 빠방빵 동점. 야, 이 한일전이 동점이 돼버리네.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제가 원래 하던 월척조구 카드채비, 이거 맨날 쓰던 거죠. 네, 요거랑 새로 들어온 하야부샤 카드, 이거는 일본 건데 혹시라도 어, 카드채비 할 때 비교될까봐 요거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메탈지그 카드 채비에는 크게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굳이 이거 세 배 넘는 돈을 주고 굳이 이거를 써야 될까라는 의문이 드는 그런 카드였습니다. 뭐 요거만 해도 충분히 잘 잡히니까 뭐 천원짜리 하나 사셔가지고 이건 두 번 쓸 수 있죠. 뭐 다섯 칸씩. 이거는 바늘이 여섯 개밖에 없으니까 훨씬 가성비가 훨씬 좋습니다. 혹시 채비를 떨구더라도 확실히 요거는 좀 많이 부담스럽죠. 메탈지그의 카드 채비까지 날아가면은 많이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 선상 낚시하실 때는 아무래도 조과 차이가 조금 나실 거예요. 이게 유명해진 이유가 있을 겁니다. 보시면 요거는 약간 비닐, 비닐이라서 이거는 잘 떨어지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제가 이거를 엄청 오래 썼기 때문에 이 비닐은 조금 잘 날아갑니다. 이렇게 어피라고 돼 있는 비닐. 네, 요거는 제가 실제로 던져보고 물에 담가 보니까 이게 잘 찢어지지 않는 미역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게 실제 물고기 어피라고 하는데 확실히 조금 틀리긴 틀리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묶여가지고 생각보다 안 떨어지더라고요. 어, 이게 떨어지는 것들은 카드 채비를 제가 한 거의 한 오십 번, 사, 사, 오십 번 정도 떨어지고 고기도 물고 그랬는데 이게 떨어진 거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 확실히 이거 마감 처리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어차피 베트남 오이엠인 것 같은데 퀄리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아, 선상낚시에선 조과가 검증된, 어, 카드다 보니까 저희처럼 메탈지그 카드 채비 하실 때는 저렴한 거 이런 거 쓰셔도 고기 잘 잡힌다는 거. 아, 그리고 요 다섯 칸 다섯 칸만 떼서 쓰시면 마지막 영상 제가 마지막에 옆에 달아 드릴 거지만 요거, 요거 다섯 칸 해가지고 옆에 던지신 분 볼락 두 마리에 쏨뱅이 해서 완전 대박 치셨습니다. 어, 뭐 오만 고기들이 다 올라온다는 걸 검증된 카드라서, 그리고 떨궈도 부담스럽지 않죠. 한 칸에 한 칸에 백 원 정도니까. 요건 한 칸에 거의 한 육백 원 정도, 칠백 원 정도니까, 그러니까 거의 가격은 한 여섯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채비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를 한 다섯 칸 하셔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캐스팅을 했죠. 그러면은 여기를 조금씩 조금씩 흘려줘요. 제 손가락으로. 그러면서 입질을 하면 두두두둑 하거든요.
예.
그럼 베일 닫고. 입질 안, 그러면 이게 지금 쳐, 줄 쳐지는 거 보이죠?
아, 예.
근데 어느 순간인가 멈춰요. 멈췄죠?
예.
바닥 찍은 거거든요.
아,
그럼 바닥 찍고 로드를 한번 크게 들어서 자, 기다리고, 그럼 다시 바닥 찍을 거예요.
예. 아,
다시 올라와서 바닥 찍고. 무조건 캐스팅을 멀리 안 하면은 오십 미터 내에는 전부 다
아,
몰이거든요. 몰이나 아니면 뭐 걸리는 것밖에 없어서 채비를 한 번 던질 때마다 한 개씩 갈아야 돼요. 제가 어느 정도 아, 몇 번 했다 그러면은 요 앞에서는 걸리니까 잠깐 중간 중층에서 멈춰도 되기는 되는데 바닥은 찍지 마세요.
예. 아, 예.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캐스팅을 최대한 멀리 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살짝 한 열한 시 방향으로 던지면 지금 조류가 오른쪽으로 가거든요. 한 번 나가셨어요?
커피 가지러 왔어요.
컵?
마시, 마실 거 가지고.
아, 커피. 볼락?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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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 세 마리. 와, 대박인데. 와, 이제 감 잡았는데요.
감사합니다.
와, 이거, 이거 한 개, 이십 넘겠다, 한 개네. 한 개는 십, 십구, 이십.
어!
아, 이거 또 둘 다 이십이 되겠는데.
예.
오, 한 번 쏘마리, 쏨뱅이에요. 오, 여기가 밑걸리면 걸려도, 이 가운데 자리가 볼락이 한 번씩 올라와요. 이야, 씨, 이거 대박인데. <laughs> 축하드립니다.
어, 대박.
아이고. 밑걸림이 좀 있어도 거기가 한 번씩 대박이 터져요. 볼락이. 의욕이 급상승하죠. <laughs> <laughs> 어, 청어인데? 청어 같은데요, 청어? 이제 완전히 감 잡아봤는데. <laughs> 완전히 감 잡아봤어. 또 볼락이네. 헐. <laughs> 와, 대박이다, 대박. <laughs> 이제 농어만 잡으면 돼, 농어만. 세 번 던졌는데 볼락 세 마리에 솜뱅이 한 마리, 청어 한 마리. 어이구.